배쌤 드로잉 선인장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인장을 생각 한번 해보고요. 선인장의 형태를 생각해보는 거예요. 이런 선인장도 있지만 다른 선인장도 있지만 오늘은 선생님이 준비한 사진은 이렇게 생긴 형태의 선인장이에요. 화분은 근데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자, 둥글, 둥글, 둥글. 여기는 요런 형태의 네모 모양의 화분이 형태가 되어질 수 있겠죠.
그림자. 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생각하는 선인장은 여기 이거, 이거, 꽃 이쪽 화분을 그려볼 거예요. 자, 선생님 따라서 한번 해봅시다. 약간 둥근 형태로 한 번에 그려줍니다.
잘 안 보여요.
자, 이렇게 그릴 거고요. 이때 이렇게 끊어서 그리는 털실 그리는 선은 하지 말고요. 한 라인으로 하는 선으로 해주십시오. 자, 한 번에 그릴 수 있어야 돼요. 자, 두 번째는 이렇게 꽃이 있는 부분은 끊어주고요. 이렇게 되어집니다. 되어졌나요?
아니요.
자, 이쪽 옆에는요, 선인장이 좀 작아요. 그래서 약간 비례나 대칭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선생님 조금 컸나요? 방향이 좀 안 맞았어요. 다시 지우고 이렇게. 자, 요 형태 맞나요?
맞아요.
자, 된 것 같아요, 이제. 자, 그 다음에는 화분을 그릴 거예요. 화분을 봤더니, 선생님 보았더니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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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어요. 돌기 모양으로 돌려주세요. 요렇게. 자, 그리고요, 화분 가위 모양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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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줍니다. 자, 마지막에 화분, 우리 교실 애들도 화분이 많이 있네요, 지금. 그쵸?
네.
선생님도 여기 약간 삐뚤어져서 다시 정확하게 그려줬습니다. 자, 이렇게 화분을 그려주고요. 요 안에 그 다음에는요, 꽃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꽃 모양을 그려줍니다. 옆에서 본 꽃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답니다. 여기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선생님이 한 것처럼 이렇게 따라 그려주면 좋겠다. 자, 그래서 이 안에를 꽃이파리를 이런 식으로 표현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선인장의 전체적인 형태에서 둥글둥글한 부분이 있죠? 여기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작은 선인장도 이렇게. 자, 이쪽에도 선인장의 둥글둥글한 입체적인 형태의 모습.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선인장은 무엇이 있죠? 그렇지. 가시는 누구 마음대로?
자기 마음.
오, 너무 길지 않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보고서 해줘도 되고요. 내가 느낌 가는 대로 가시를 더 많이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주면 되겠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한번
첫 번째, 선인장의 전체적인 형태를 알아보고요. 옆에 있는 가장 커다란 두꺼운 거를 하나 1번 그려주고요. 2번, 꽃을 생각하면서 이런 라인들을 그려줍니다. 두 번째 거, 세 번째 선인장을 나눠서 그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 화분을 돌기를 그려줍니다. 화분 두께를 그려주고요. 밑부분을 생각하면서 완성해주고요. 그리고 선인장의 동글동글한 입체적인 형태를 선을 통해서 알아보고요. 이게 일곱 번째. 자, 마지막 여덟 번째는 선인장에 있는 가시를 그려넣는다. 이게 몇 번째예요? 다 같이 몇 번째예요? 일곱 번째 다음에 무슨 몇 번째예요? 그렇지. 여덟 번째로 완성해주면 끝납니다. 여기에 조금 더 명암이나 그림자를 통해서 완성도를 높일 수도 있겠죠. 자, 여기까지는 할 수 있는 친구들은 해주세요. 자, 이렇게 완성도를 높일
수도 있답니다. 해보세요.